안녕하세요. 비트모비커 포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게임 이론으로 비트코인, 알트코인, 그리고 비트모빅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게임 이론은 자신의 행위뿐 아니라 상대방의 행위도 중요한 환경에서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지인들과 외식을 함께하고 돈을 나누어 내는 것부터 야구나 축구, 국가 간 무역, 전쟁 등까지 게임 이론은 우리의 생활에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 죄수의 딜레마 게임과 사슴사냥 게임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원래 기린 사냥꾼이잖아요. 어, 원래는 사슴사냥 게임이지만 기린 사냥 게임으로 살짝 바꾸어서 말씀드릴게요. 죄수의 딜레마 게임은 공유지의 비극, 무임승차 전략으로 잘 아실 텐데요. 죄수의 딜레마에서는 함께 협력하여 각각 일 년형을 사는 것이 최선이지만 모두 배반하여 오 년씩 살게 되는 아쉬운 선택을 하게 됩니다. 각자에게 최선의 선택지가 있음에도 아쉬운 선택지로 결론이 나기 때문에 딜레마라고 합니다. 죄수의 딜레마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상대방이 어떤 전략을 쓰든 간에 나는 배신하는 것이 합리적인 개인으로서는 최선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기린 사냥 게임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여러 버전이 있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두 사냥꾼이 기린과 토끼가 사는 숲으로 사냥을 가-, 나갑니다. 토끼는 혼자서도 잡을 수 있지만 기린을 잡으려면 반드시 둘이 협력해야 합니다. 기린을 잡기로 약속하고 각자 맡은 자리에서 기린을 포위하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바로 옆으로 토끼가 지나간다면 두 사냥꾼은 약속을 어기고 토끼를 잡으러 가야 할까요? 약속대로 정한 위치에서 기린을 계속 기다려야 할까요? 사냥꾼은 다른 사냥꾼도 보상금이 큰 기린을 노리겠지? 그렇다면 나도 기린을 노려야겠군. 하지만 저 사람이 토끼를 노리고 있다면 나도 토끼를 잡아야겠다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보수표로 나타내보면 기린 사냥은 둘 다 배반하고 토끼를 쫓거나 함께 협력해서 기린을 쫓는 것이 균형입니다. 죄수의 딜레마는 상대가 협력하든 배반하든 상관없이 내가 무조건 배반을 선택하는 것이 이익인 반면 기린 사냥 게임에서는 상대방의 전략에 따라 나의 전략도 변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죄수의 딜레마는 이익을 위해 오로지 배반뿐이지만 기린 사냥 게임은 배반과 협력 중 선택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죄수의 딜레마가 개인의 이익을 최대화하려는 탐욕이라면 기린 사냥 게임은 상대가 나를 배신할 것에 대한 공포에 해당합니다.
이 차이는 매우 크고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남을 배신할 때는 남이 나를 배신할까봐 두려워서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들이 참여한 게임이 죄수의 딜레마가 아니라 기린 사냥 게임이라면 적어도 탐욕에 의한 배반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죄수의 딜레마는 개인의 이익을 위해 언제나 배신을 선택하는 것이 좋지만 기린 사냥 게임은 서로 신뢰만 할 수 있다면 협력해서 토끼가 아니라 더 이익이 큰 기린을 사냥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죄수의 딜레마 사회를 기린 사냥 게임 사회로 변화시킬 수만 있다면 나 혼자 잘 살겠다는 선택과 그로 인해 사회 전체가 손해를 보는 일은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수의 딜레마 게임과 기린 사냥 게임의 차이를 이해하시겠지요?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비트코인은 현재 죄수의 딜레마 게임일까요? 기린 사냥 게임일까요? 비트코인도 처음에는 죄수의 딜레마 게임으로 시작했을 것입니다. 비트코인 초기부터 어느 시점까지는 비트코인의 비전을 믿는 신뢰자가 극히 적었기 때문에 자신의 이익을 앞세운 대다수의 투기꾼들이, 즉 배반 전략을 구사하는 개인들이 생태계를 지배했을 것입니다. 이 투기꾼들은 비트코인의 상승분을 최대한 먹고 남보다 먼저 시장에 던지는 전략을 구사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하락장이 시작됐을 때 남보다 먼저 배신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은 반감기가 있습니다. 반감기는 투기꾼들에게 마치 게임을 리셋해서 다시 배신 전략으로 이익을 취할 기회로 여겨졌을 겁니다. 그러나 게임이 반복되면 사람들은 학습을 합니다. 게임이 리셋되어 새로운 게임에 참여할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이 껑충 뛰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것은 엄청난 폭락을 겪었음에도 바닥을 잡아주는 신뢰자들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반감기마다 폭락한 가격이 이전 반감기의 전고점 아래로 쉽사리 내려가지 않는 모습을 통해 바닥을 잡아주는 강력한 신뢰자 집단이 확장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반감기에서 비롯된 비트코인의 반복 게임에서 사람들은 죄수의 딜레마 게임이 아니라 기린 사냥 게임으로 형태가 바뀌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기린을 잡기 위해 늘 기다리는 사냥꾼 무리가 있다는 신뢰가 생긴 것입니다. 최고점에서 비트코인을 잡더라도 다음 반감기까지만 기다렸다가 팔면 토끼는 잡을 수 있는 셈입니다.
반감기가 반복될수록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욱 높아지므로 다른 사냥꾼 무리에 껴서 충분히 기다리기만 하면 토끼가 아니라 기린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기린 사냥 게임은 못 먹어도 토끼이기 때문에 보험 게임이라고도 하고 서로 신뢰하고 협력했을 때 보상이 크기 때문에 신뢰 게임이라고도 합니다. 비트코인은 개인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 배신이 가장 합리적인 전략인 죄수의 딜레마 게임으로 시작했지만 비트코인의 비전을 공유하는 사냥꾼 무리가 있었기에 서로 신뢰하고 협력했을 때 가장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는 기린 사냥 게임으로 형태가 바뀐 것입니다. 그러면 알트코인은 죄수의 딜레마 게임과 기린 사냥 게임 중 어디에 속할까요? 이더리움 정도를 제외하면 대부분의 알트코인은 죄수의 딜레마 게임에 속할 것 같아요. 알트코인도 보통 돈을 주고 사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자신이 구입한 코인을 자신이 산 가격보다 싸게 팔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알트코인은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무섭게 폭락해서 가치가 구십 퍼센트 이상 순식간에 없어지기도 합니다. 조사해보면 프로젝트에 대한 개인 투자자들의 신뢰를 잃었다기보다는 실제로 엄청난 매도 물량이 쏟아진 경우가 많습니다. 알트코인 프로젝트에서는 발행자와 초창기 헐값에 다량의 코인을 불하받은 사람들이 암묵적인 약속을 어기고 시장에 한꺼번에 많은 물량을 쏟아내버려 먹튀 논란을 일으키며 프로젝트가 회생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것도 크게 올랐다가 하락하는 시점에 미친 듯이 팔아치웁니다. 이런 코인들은 다음 불장에서도 살아나지 못하는데 그 이유는 생태계의 비전을 세운 이들이 배신 전략을 선택했기 때문에 신뢰를 얻지 못하고 죄수의 딜레마 게임을 아예 제로섬 게임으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기린 사냥꾼이 없기 때문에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는 투자자 대신 탐욕으로 가득한 투기꾼들이 들어오므로 잠깐 가격이 올랐다가 사그라지거나 아예 프로젝트 자체가 사라져버립니다.